오늘이 2021년 1월 26일 월요일입니다. 날씨가 계속 춥다가 오늘 낮 기온이 11도까지 올라간다고 그래서 봄벌 깨우기 작업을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자, 벌써 1월 말경에 봄벌을 깨워야 아카시아 벌꿀을 들어갈 때 역봉들이 많아서 벌꿀 채취를 많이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올해는 예년보다 조금 더 빨리 봄벌 깨우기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준비물부터 먼저 좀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속살만 한 6, 700ml, 물 700에 속살만 하나, 1mm짜리 하나 준비했고요. 그 다음에 훈연기 화분떡입니다. 화분떡은 한 겨울 들어오면서 안방에다가 방에다 놓고 해서 화분떡이 지금 따뜻한 상태예요. 예, 따뜻한 상태고, 그 다음에 벌이 혹시 많이 죽어 있으면 죽은 벌들 이렇게 모아서 좀 빼 놓으려고 헤라 준비했습니다. 벌비하고 그 다음에 여기 벌칼 이렇게 준비했고요. 그 다음에 안에다가 넣을 보온재, 그 다음에 신문지, 비닐, 보온재, 예, 다시 이거는 조금 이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벌통부터 먼저 내검하면서 하나하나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지난 11월 21일 날 저희가 이제 월동 포장을 했습니다. 그 이후에 처음으로 하는 내검이 되겠습니다. 자, 하기 전에 먼저 훈연을 좀 해서, 자, 벌을 한번 보겠습니다. 어우, 이거 벌이 뭐 많다. 자, 됐습니다. 자, 됐고. 이 정도 벌이면 진짜, 벌이 되게 좋게 몇 장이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장 월동이 들어왔습니다. 벌이 되게 좋은 벌입니다. 저희 갖고 있는 벌 중에서는 거의 좋은 쪽 벌에 속합니다. 자, 이제 내놓고 일단은 훈연을 한 번 더 하고, 훈연도 해도 되고, 이 벌한테 속살만을 치는 거기 때문에 속살만을 좀 이렇게 쳐놔도 오늘 날씨가 따뜻하기 때문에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이게 지금 이렇게 벌이 나와 있다는 거는, 일단은 지금 이게 벌 봉구라 그러죠. 예, 겨울에 추워서 모여 있던 벌들이 뭉쳐 있어야 되는데 이제 날씨가 따뜻해져서 이렇게 벌들이 지금 봉구가 풀어졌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은 벌 상태를 확인하기 위해서 이렇게 전체적으로 좀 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벌이 좀 안 좋은 벌들은 두 장가리 두 장벌로 하고, 이렇게 좋은 벌들은 석장가리 석장벌로, 석장가리 두 장벌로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일단은 끝에 있는 거는 털어서 안으로 좀 집어넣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일단은 빼놔야 돼요. 그리고 겨울에는 가급적 털 때는 이 벌통 안에다 털어줘야 됩니다. 지금 날씨가 춥기 때문에 벌들이 바깥으로 나가면 들어오지를 못해요. 예, 지난해 점일장을 이게 벌꿀이 이렇게 많이 들어있는 걸 보통 점일장이라고 하는데, 점일장을 많이 만들었어요. 그래서 많이 만들어 가지고 벌통 안에 넣어놨는데 얘들이 얼마나 모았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일단은 여기 이렇게 놓고요. 어우, 바닥에 지금 이게 이것들이 많아갖고, 자, 속살만을 좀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속살만은 자, 이렇게 벌려놓고 하나, 둘, 셋, 넷. 자, 하나, 둘, 셋, 넷. 자, 또 붙여놓고 하나, 둘, 셋, 넷. 중간에다가 한 번씩만 이렇게 뿌려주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속살만은 이게 진드기 방제가 양봉에서는 진짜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 이 진드기가 보편적으로는 알 속에도 이렇게 들어가기 때문에 1년 중에서 가장 진드기를 잡기 좋은 시기가 이 봄철 알이 없는 이 지금하고 월동 들어가기 바로 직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꼭 진드기 방제를 해놓으면 그 어느 때보다 효과가 더 높다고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뒤에도. 그리고 진드기는 벌에 이렇게 치는 거라서, 자, 됐습니다. 벌에 치고 훈연 좀 하고, 자, 안쪽에다가, 벌이 너무 많으니까 이거는 좀, 자, 그리고 보온재를 하나 넣도록 하겠습니다. 격리판 뒤에다가 보온재를 하나 넣고, 자, 위에서부터 자, 격리판 넣고, 그 다음에 급식기를 붙여 놓습니다. 급식기는 지금 아직 연결되지 않은 상태인데 다음 한 3월 달쯤 때부터는 물을 줘야 되기 때문에 그때는 급식기를 넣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저렇게 꽉 찬 점일장은 바깥으로 살짝 좀 빼놓고요. 벌이 많아서 바깥으로 뺐습니다. 원래 빼면 안 됩니다. 자, 이렇게 그 다음에 하나 빼놓고, 둘, 석장. 자, 요거까지도 같이 이렇게 해놓고, 그 다음에 격리판을 칠 텐데 일단 벌 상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여기 아직은 그래도 벌 집은 없네요. 알을 쓸지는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아직은 알을 쓸지는 않았는데 여왕이 있나 한번 볼까요? 여왕 있나? 원래 보면 안 됩니다. 그냥 이렇게 딱 해갖고 딱 덮어 치우면 됩니다. 근데 벌써 여기 알이 나가기 시작했습니다. 예. 여왕벌을 한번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여왕벌이 안 봅니다. 예, 안 보입니다. 이거 여왕벌 찾다 보면 안 됩니다. 그냥 여기서 이렇게 여왕벌이 없기 때문에 여기다가 격리판을 치도록 하겠습니다. 석장에다가. 그리고 두 장을 밀어 넣고, 하나, 둘, 자, 이렇게 밀어 넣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이거까지 밀어 넣으면 어떻게 할까? 이건 일단은 됐습니다. 네, 좋습니다. 여기까지, 이거 털어야 돼. 이거는 털어서 빼도록 하겠습니다.
자, 비닐 빼놓고요. 그런 다음에 종이판을 하나 붙이고, 그 다음에 뒷판에다가 벌이 안쪽을 들어갈 수 있게 훈연을 일단은 좀 해놓겠습니다. 그리고 그 사이에 자, 그리고 화분떡을 올릴 때는 지금 여왕벌이 있는 곳에다가 올려야 되니까 조금 전에 이쪽 두 장은 여왕벌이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여왕벌은 여기 두 장 중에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벌을 조심히 잘 해서 그리고 화분떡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화분떡을 올리고, 자, 됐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바깥에 보온재를, 요 부분이 이제 벌들이 앞으로 그 소문 사이로 이렇게 벌이 다닐 겁니다. 그래서 여기로 벌을 다닐 수 있는 통로를 만들어주면 여기 이렇게 걸려있는 벌들도 앞으로도 잘 이렇게 소문을 통해서 벌문 앞으로 잘 빠져나갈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고 조금 한번 덮고 안쪽으로 이렇게 밀어 넣어 주고요. 이렇게 됐습니다. 그 다음에 신문은 이 안에 그 습도를 조정할 수 있고, 예, 보온재 역할도 하기 때문에 신문도 이렇게 좀 놓고 저기다 집어넣어 줍니다. 이렇게 다시 눌러주고요. 그 다음에 저는 보온재를 하나 더 덮고, 이렇게 눌러주고, 그 다음에 비닐을 씌우면, 아까 전에 첫 번째 화분 비닐을 갖다 씌우고, 그 다음에 비닐을 또 씌웁니다. 그렇게 하고 난 다음에 보온재를 하나 더, 지금부터는 최대한 따뜻해야지 벌들이 알을 많이 잘 여왕벌이 활동을 할 수 있습니다. 화분 떡이 들어왔기 때문에. 그리고 마지막으로 설탕 포대까지 이렇게 해서 넣고 이렇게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봄벌 깨우기 작업 한 통은 끝났습니다.